어, 성령으로 기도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어, 원어의 뜻은 성령 안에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그 말이 성령으로 이렇게 표현 또 번역을 하는 것도 자연스, 자연스럽기 때문에 성령으로 기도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성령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 어, 이 유다서뿐 아니라 여러 곳에서 성경에서 강조해서 우리 기도 생활에 대해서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 봐도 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령 안에서 혹은 성령으로 기도하라 하는 말씀은 우리 성경적인 어, 우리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명령이고 또 권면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뭐 다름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리스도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사실 그리스도와 함께 기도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 보면은 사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벌써 기도를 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기도를 해야 되지만 주님이 먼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요. 그리고 또 제자들 위해서 기도하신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진리로 이들을 거룩하게 해달라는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그 기도가 있어요. 그리고 어, <clears throat> 내가 그들을, 어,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면서 이 진리로 어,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거룩해지고 또 예수님이 어, 그 믿는 자들을 세상에 일종의 파송을 한 것인데 그 세상 가운데 그들이 자신을 잘 지킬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근데 예수님의 기도는 더 연장이 되어서요, 바로 우리를 위한 기도로도 어, 이어지는 거예요. 예수님 옆에 있었던 열두 제자를 위한 기도만이 아니고 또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앞에 나왔던 사람들만이 아니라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 벌써 요한복음 십칠 장에 기도하실 때 그 기도 속에 우리를 위한 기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자리에 있는 이 사람 어, 바로 앞에 있는 제자들뿐 아니라 결국 그렇게 해서 온 세계로 전파되어서 어, 예수님을 믿게 되는, 예, 지금 우리 이십일 세기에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위하여 기도하셨어요. 그 기도하신 내용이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저희들이 하나가 되고 한 마음이 되고 서로 사랑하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고 그렇게 하면서 아름다운 화목과 연합을 나타내셔서 그래서 이 세상에 바로 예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구세주라는 것이 알려지고 믿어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 믿는 자들이 하나가 되게 하라는, 해달라는 주님의 기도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미 있었던 것입니다. 그 주님의 이 기도는 그 이후로도 주님께서 이 기도를 한 번만 하고 마셨겠습니까? 부활 승천하신 주님의 기도 중에는 바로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가 되는 것이 포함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지상에 계실 때도 이렇게 기도를 해주셨고요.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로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라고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있죠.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를 위하시는, 우리 우리를 위하시는 어, 살아계신 우리의 구세주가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가지 고난과 또 환난과 어려움을 이길 수가 있고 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로마서에서는 바로 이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보좌 우편에서 기도하시지만은 그의 영은 우리 속에 찾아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오신 이 그리스도의 영도 우리를 위해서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와 함께 기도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이 기도하시는 성령님에 대해서 로마서 팔 장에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그랬어요. 성령이 우리 약한 가운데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왜 특별히 탄식하며 기도하느냐 했을 때 로마서 팔 장의 문맥을 보면은 지금 이 세계가 불완전하기 때문에요. 그 구원이 완성되는 날까지 여러 가지 고통을 겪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 괴로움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완전한 구원이 아직 성취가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몸이 아직 구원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피조물이 지금 탄식하면서 고통을 겪고 있는 바로 이때 우리가 처음 익은 열매로 어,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우리는 가진 자들인데요. 우리 어, 이 탄식하면서 우리가 사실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성령께서도 우리 안에서 탄식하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 그랬어요. 성령 이렇게 탄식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때문에 이 기도가 우리를 돕고 있습니다. 우리를 도와주고 있어요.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게 우리 괴로운 우리 삶 속에 성령의 기도가 있으므로 오늘 우리가 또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이 성령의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성령 기도를 아주 바르게 하나님의 마음의 뜻에 맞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부르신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을 겪지만은 이것이 합력해서 선이 되도록 그렇게 성령님은 기도해 주신다 말이죠. 그렇게 해주셔서 우리 어떤 결과가 나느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우리 하나님의 참된 자녀의 모습으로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으로 우리가 본받게 되는 이것이 이제 최고의 하나님이 목표하시는 선이라고 하겠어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서 탄식하여 기도하시면서 우리의 이 연약함 중에서 우리가 이 고통받는 중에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이 최선이 되도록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되고 우리가 주님을 더 닮아갈 수 있게 하나님의 정말 자녀답게 되도록 하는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가 기도하고 계시고 주님께서 기도, 바로 우리 속에 오신 주님의 영이 성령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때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어떨 때는 너무 마음이 허전해서 혼자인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겠지만 주님이 함께 계시고 성령이 함께 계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해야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 <clears throat> 그래서 성령이, 주님의 성령이 내 안에 와 계심을 알고 알면서 우리가 주님의 뜻에 맞게 기도해야 되겠다 하고 마음을 열어서 또 마음의 귀를 주님의 생각에 한번 기울여 보면서요, 그런 자세로 기도를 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소원대로 우리는 얼마든지 뭐 간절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우리가 어, 하나님 뜻을 다 모르지만 우리 열심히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의 귀를, 마음의 귀를 열어서 주님께서 우리의 기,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또 깨닫게 하시고 또 생각나게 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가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마음을 열고 그 인도하심을 향해서 마음을 열어놓은 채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시기, 어, 기도하시는 그 습관이 있으셨고요. 또 마지막 그 겟세마네 동산의 아주 중요한 순간에도 제자들을 데리고 와서 함께 깨어 있으라, 함께 기도하라고 어, 하셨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주님과 함께 깨어있는 기도하는 제자들이 되라고 하셨는데, 그 당시에는 제자들이 조느라고 못했습니다마는 아마 그 이후로 그들은 어, 그 깨어있지 못해서 큰 시험을 당하지 않습니까? 깨어있지 못하니까 그들이 주님을 부인하는 그런 아주 연약한 자들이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그것을 뼈저리게 마음에 새기고요, 깨어서 이제 기도하는 제자들이 되었기 때문에 그들이 나중에 우리 초대교회를 아주 성령 충만한 교회로 그렇게 이끌어 갈 수 있었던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기도하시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두고요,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면서 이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죠. 우리가 주님을 많이 생각할수록 우리 마음은 주님과 가까워지고 또 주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담아두고 곰곰이 그 말씀에 우리의 생각을 이렇게 그 말씀을 품고 있을 때 우리의 생각이 이제 가까워집니다. 주님의 마음에 가까워지고 성령을 따라 성령이 기도하는 그 패턴에 우리가 가까워져요. 말씀에 모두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범사에 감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할 때도 우리가 감사로 여러 가지 범사로 주님 앞에 감사하고, 감사함으로 그 앞에 가라고 말씀이 돼 있으니까 우리가 감사하면서 이 기도를 시작할 때 우리 성령님이 기뻐하시고 함께 하시는 기도의 문이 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 하나님의 얼굴과 그 능력을 항상 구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항상 능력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예, 그건 성령이 원하시는 겁니다. 또 어, 지혜가 부족한 자는 지혜를 구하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우리 지혜가 부족하다고 기도하면 이것도 주님의 뜻에 항상 맞는 것이죠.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도 어, 우리 하나님이 가르치신 말씀 안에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기도할 때 성령이 함께해 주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우리가 먼저 구하면 이것도 또 성령이 하는 기도하고 어, 동조가 되어서 주님의 성령으로 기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염려를 다 맡기라 했기 때문에 염려를 주님 맡아주십시오 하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평안을 얻게 되는 것이죠. 네. 시편에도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할 수 있다는 수많은 여러 종류의 기도들이 다 있어요. 원수에게서 건져달라. 예, 정말 내가 사망에 처했습니다. 나는 정말 이 사망의 사슬이 나를 두르고 있습니다. 예, 내가 이 음부에 지금 갇혀 있습니다. 거의 나는 죽은 셈입니다. 뭐 아주 어, 아주 어려운 그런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향해서 예, 그렇게 어, 간구하고 구하는 기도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다 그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clears throat> 이미 어쩌면 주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소원을 일으켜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도 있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도록 마음을 주시고 힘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미 기도를 하고 있는 그런 경우도 우리 성도들은 많이 있을 줄 믿습니다. 자, 그렇게 하여튼 주님의 뜻을 우리는 다 알지는 못하지만 기도를 시작하고 마음을 열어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이 움직이는 배를 움직이, 배가 움직이면 이 배를 이렇게 돌리기가 쉽습니다. 가만히 있는 걸 돌리는 것보다 움직이고 있을 때 돌리기가 쉬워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시작하고 기도를 하다 보면 주님의 뜻을 따라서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인도해 주시고 성령으로 기도해 주실 수 있게 하는 줄 믿습니다. 예. 또 우리 방언으로 기도해도 마찬가지고요. 방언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성령으로 시켜서 기도를 하기 때문에 주의 뜻대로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네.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의 이 성령으로 기도하라, 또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자체를 우리가 사모하고 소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성령으로 나를 성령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내 기도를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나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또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간구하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이 힘을 얻게 하소서. 기도와 간구의 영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 기도해 나간다면은 이러한 기도들을 하나님이 기쁘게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염려하지 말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정확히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씀대로 우리가 염려를 내려놓고, 그리고 구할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기도와 간구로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가 정직한 마음으로 진실이 기도할 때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기도로 우리가 그렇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기도하자, 나와 함께 기도하자, 이렇게 우리에게 늘 사실은 말씀하고 있는 셈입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성령으로 기도하라 하는 이 말씀이 바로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기도한다면, 성령으로 기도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의 뜻대로 주님이 생각하시는 가장 좋은 그런 모습으로 우리의 삶이 이끌림을 받고 또 주님의 손으로 빚어지고 주님의 손이 역사하시는 우리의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성령으로 기도할 때 주님에 의해서 우리의 삶 속에 열매들이 맺어질 줄 믿습니다. 이 가을에 또 우리 가을에서부터 연말까지 우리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이 정말 도우시고 만들어 가시는 최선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나눈 대로 우리 성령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간구와 기도의 영을 주시고 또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빚으시는 그런 우리의 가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미래가 그렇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우리 서로 기도하고 성령으로 기도하면서 주님의 손이 역사하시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